예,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벤츠 E20D 차량의 하이패스 룸미러 수신 모듈 그리고 전원 불량으로 지금 방문해 주셨는데요. 지금 구형 모델이 안에 설치되어 있는데 이제 원천적으로 벤츠 시리즈는 구형 모델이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구형 수신 모듈 보드판은요, 이렇게 생겨 있는데요. 여기 이제 콘덴서 부분들이 많이 파손되셔서 이제 수신 요금 정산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카드 이렇게 틸트로 들어가서 이렇게 작동을 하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이 고장이 나면 이제 이렇게 분해를 하셔서 모듈을 교체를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안쪽에 있는 신형 모듈로 교체를 해드렸고요. 그 제품 고장나는 거 보완한 기판까지 같이 삽입을 해드렸습니다. 여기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건 안테나 모듈이고요. 안쪽에 안테나 이제 부착해드리고 조립을 하면 이제 수리는 완료됩니다. 뭐 이에 뭐 커버 파손이라든지 앞유리 미러 파손이라든지 아니면 룸미러가 떨어진 거 이런 것까지 수리 가능하시니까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벤츠 E 시리즈 E클래스 자동차 오늘 하이패스 룸미러 수리하는 영상 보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모닝 작업 연달아서 있으니까요. 그 작업 하실 때도 전장 작업 관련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자료는요, 저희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블로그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